독사 또 산에 왔습니다. 독사 또 산에 와서 산행을 준비하고 있는데 오늘은 얼른 갔다 와야 됩니다. 왜 얼른 갔다 와야 되냐면 오늘 구월 이십육일인데 이십사 년 구월 이십육일 또 얘기해 줄게요. 뭐 작년 거니 뭐 영상이 뭐 이상하다 뭐 그럴까봐 또 산 밑에 와 있는데, 자, 나 어떤 분이 작년 영상을 올렸다고 막 그러길래 또 그것 때문에 기분이 좀 안 좋고, 오늘은 또 어제 늦게 댓글 달린 게 여름능이 가을능이 구분, 구분도 못하면서 영상을 찍냐고 그렇게 하시는데 확 그냥 아유 진짜 인수라는 사람이 댓글 달아놓은 거 한번 보세요. 내가 우스워가지고 아유. 자, 오늘 지금 이, 이따 오후에 비 소식이 있어서 잽싸게 올라가서 산행하고 내려와야 되니까요. 일단 빠른 걸음으로 올라가서 산행하면서 얘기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빨리 올라가야 돼요 지금. 자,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기 영상 보시기 전에 이거 엄지 빠큐 한번 부탁드립니다. 자, 올라갑니다. Let's go! 한 바닥 요렇게 나와 있습니다. 이제 바싹 말랐어요. 오늘 비 오면 얘들도 이제 유통기한 다 지나갑니다. 야, 일단 해가 약간 드는 쪽은 요렇게 바싹 말라 있네요. 바람도 잘 통하고. 자, 여기도 딱 한 꼬다리 요렇게, 요런 게 다 보시면 비 올 때 얘들은 어, 유생이었을 확률이 높아요. <clears throat> 얘들은 <laughs> 비 올 때 요 위에 이런 나무, 나무 지붕이 있어서 비를 좀 덜 맞은 것들이고요. 지금 요 돌기가 다 살아있는 요런 것들은 보시면 돌기가 다 살아있죠. 요런 것들은 비 오고 나서 성장한 능이들이라, 비 오고 나서 성장한 능이들이라 이렇게 쌩쌩한 거예요. 이것도 비는 좀 맞았고. 자, 이렇게 채취를 하고, 자, 요런 것도 늦게 올라온 애들이죠. 좋습니다. 자, 요거 대물. 야, 요거 오늘 대물들만 보입니다. 야, 잘 말랐어요. 와, 좋다.
요것도 비를 좀 맞았어요. 야, 한 자리에서 또 꽤 많이 채취합니다. 우와, 요거를 좀 무대기로 한번 채취해 볼게요. 제가 한 번도 그동안 무대기로 채, 아이, 안돼 안돼. 종균 무대기로 채취하면 해도 되긴 되는데 종균이 다 뽑혀 나와요. 그래서 그냥 종균 다 뽑히니까 하나씩 채취하랍니다. 야, 이런 것도 좋아요. 자, 요것도 이렇게 하나씩 하나씩 채취하는 게 나아요. 종균이 다 쏟아져 나오면 내년에 세력이 약해져서 나와요. 그래서 이렇게 될 수 있으면 요거, 요 뿌리는 뿌리, 뿌리까지 안 뽑는 게 나아요. 요거 너무 안 뽑았다 근데. <laughs> 이렇게 덮어놓고 또 요거, 아, 대물입니다. 요것도 진짜 좋습니다. 사이즈. 와, 자, 우, 건조가 돼가지고 향기가 끝내줍니다. 얘들은 한 뿌리인데 갈라져서 어우, 쌍둥이가 됐네. 트윈스. 자, 음, 좋습니다. 여기서 또, 자, 형님들, 이십사 년 구월 이십육일 오늘이 아무래도 뽀송뽀송한 능이는 마지막 날이 될 것 같아요. 오후부터 또 비가 잡혀 있는데, 자, 사이즈 끝내주죠. 자, 이제 이런 능이들이, 이런 능이들 볼 날도 며칠 안 남았습니다. 이거 여름능이 아니다. 또 여름능이라고 또 이상한 소리 하지 말거라. 인수야, 그런 소리 여기저기 가서 떠들지 말고 가서 인수분해 연습이나 해. 인수야. 어? 인수분해가 뭔지 알지? 네 친구들이랑 식당 가서 밥 먹고 똑같이 나눠내는 게 인수분해다. 알았냐? 또 찾았어요. 한번 보십시오. 와, 끝내줘요. 요거랑 요거는 완전 특등급, 특 A급. 그리고 얘는 시루떡, 시루뻔버섯. 이거 이거 띄자. 혹시라도 이거 시루뻔버섯 때문에 자리 뽀록 날까봐. 요쪽에는 아, 여기 요렇게 올라와 있고, 우와, 끝내줍니다. 봤죠? 자, 이제 올라온 것들이 이렇게 있습니다. 야, 어제 저 위쪽만, 위쪽만 돌다가 늦어서, 그리고 가방도 꽉 차고 해가지고 빠른 걸음으로 내려갔거든요. 이제 삼백에서 사백 고지 사이까지 내려오니까 요런 것들이 보이네요. 얘들은 늦게 올라오신 분들입니다. <laughs> 이거 귀한 거니까 늦게 올라오신 분들입니다. 특 A급들. 자, 이, 요즘에 이런 능이 보기 힘듭니다. 자, 특 A급들입니다. 아, 조금 이따 따가지고 또 인증샷 날릴게요. 오늘 날짜 하고. 이번에는 뭐라고 얘기할지 모르겠어. 야, 너무 싱싱한 거 땄는데 너 이거는 또 몇 년 전 거냐? 그렇게 <laughs> 물어보시면 골치 아픕니다. 자, 요거 채취해 가지고 보여드릴게요. 자, 여러분들 삼백에서 사백 고지 능입니다. 지금 이렇게 나오고 있어요. 삼백에서 사백 고지 능이에요. 최상품이죠. 자, 그리고 요것도 좀 깨져서 그렇지, <clears throat> 아, 최상품입니다. 좋습니다. 야, 요즘에 이런 능이가 어딨어. 보기 힘들어요, 이런 능이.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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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카메라 돌려놓고, 자, 카메라 돌려놓고 한번 영상 또 찍을게요. 자, 내가 이걸 또 얘기합니다. 이천이십사 년 구월 이십육일. 어이씨, 인수분해. <laughs> 봤냐? 인수분해 봤어? 인수분해는 뿜빠이다. 또 태클 달면 바로 자를 거다. 그냥 형 영상 보면서 그림이라도 보고 좀 배워. 어? 떠드는 건 안 들어도 되니까 그림이라도 보고 배워. 자, 요것도 A급. 와, 어우, 쑥 뽑히네. 대공 좋고, 대궁이 아주 끝내줘요. 끝내주고요. 요거는 이 소나무 밑에 있는데, 야, 이거 요거는 그냥 딱 소나무 이거 부러질까봐, 부러지면 또 여기 환경이 바뀌니까 요거 요렇게 제끼고 손으로 이렇게 제끼고 따야 돼요. 부러뜨리면 안 되고. 그러니까 요거 따고 나서 영상을 다시 찍을게요. 자, 대형능이 하나 또 채취했습니다. 어? 대형, 아우, 오늘 씨 날짜 인증 제대로 하네. 인수분해가, 인수분해가 제대로 나를 갖다가 <laughs> 보증, 인수분해 보증수표네. 아유, 이거 여름능이냐 인수분해? 아이씨, 인수분해가 또 날짜 인증을 제대로 해주네. 인수분해 나가지 말고 있어. 그래야지 오늘 날짜 사람들이 확실히 알 테니까. 너 댓글 쓴 거 지우고 나가면 <laughs> 나 또 오해받는다. <laughs> 야, 좋다. 대형입니다. 초대형. 그리고 요 한 자리에서 또 돌릴게요, 카메라. 대형 능이를 시작으로 해가지고, 예? 초특급, 초특급 능이들 끝내주죠. 요즘 요런 능이 없습니다. 여기서도 한 이 킬로그램 이상을, 저거 하나만 해도 일 킬로그램 가까이, 그러니까 이 킬로그램, 이 킬로그램는 훨씬 넘을 것 같아요. 이 킬로그램 이상을 또 채취를 했습니다. 인수야, 날짜 인증해줘서 고맙다. 아, 오늘 인수한테 많이 꽂히네 나. <laughs> 에휴. 자, 요것도 챙겨놓고 이동하겠습니다. 야, 얘는, 얘는 요거 비 오고 난 다음에 올라온 것들 같아요. 비 오고 난 다음, 비 올 때 유생이었을 것 같아. 비 오고 나서 올라온 거라 이 사이즈가 된 것 같아요. 야, 비 하나 안 맞았습니다. 야, 이거 좋습니다. 오! 우와! 야, 대공. 자, 보세요. <laughs> 이야, 우와, 이야. 자, 좋습니다. 요건 특 A급입니다. 특 A급. 좋죠? 지금요, 여기 몇 고도냐면요, 내가 어제까지 다니던 데는 사백에서 오백 고지 사이고요. 여기는 사백 고지 정도 되는 곳입니다. 오늘은 삼백오십에서 사백 정도 치고 있는데, 얘들은 지난, 지난 주말에 왔던 비, 그때 유생이었을 것 같아요. 돌기 하나 안 떨어졌습니다. 오늘 구월 이십육일이에요. 아, 어제 <laughs> 여름능이 사진 갖고 올린다고, 아, 이상한 댓글을 보고 나서 기분이 언짢았는데 또 풀리네. 자, 요거 진짜 좋아요. 특 A급입니다. 요거 챙겨놓고 가겠습니다. 얘들도 이제 어린데 수염이 올라오고 있습니다. 보세요. 자, 대공 무지하게 길고 수염 올라옵니다. <laughs> 요거도, 이거는 사이즈 작아도 특 A급 좋습니다. 또 개바닥까지 내려왔습니다. 능선 타고. 자, 보세요. 개바닥까지 내려왔는데 저기 개울이죠? 여기 보시면 요렇게 하나가 있어요. 요거는 깔끔해. 근데 요렇게 벌써 개바닥은 이렇게 됩니다. 인수형, 이게 여름능이처럼 보여? <laughs> 여름능이 아니에요. 개바닥이 내려오면 이렇게 비 많이 맞은 거는 개판이 됩니다. 이게 능이가. 에? 벌써 이게 이렇게 번떡번떡 빛나갖고 여름능이 비 잔뜩 맞은 것처럼 되잖아요. 다 이렇습니다. 예? 쓰레기가 되는 거예요. 저 위에 한 개는 그나마 쓸만해요. 저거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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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 전에 붙인 거 요거. 예? 요렇게 있습니다. 또 자, 개바닥에 내려오면 이렇게 된 것도 있고, 비 많이 맞아서. 근데 보면 낙엽이 있는 곳에 요런 데는 아주 기똥차죠. 기똥차. 아주 기똥차. 기똥차입니다. 올해, 예? 능이버섯이 새로 올라온 거는 요렇고, 다 늙어 죽어가는 거 있고 그렇습니다. 늙어 죽어가는 거 영상에 담았다고 여름능이니 뭐니 떠들어대는 그 형님 인수형, 인수형, 인수형 <laughs> 고마워요. 이렇게 날짜 인증을 형님 댓글로 할 수가 있어서 고맙습니다. 아유, 인수형 전국의 방송 다 타겠네. 인수형. 아유. 자, 요것도 특 에이급입니다. 요것도 요거 채취하고 저 물탱이는 놓고 갈까 생각 중입니다. 너무 뽀송뽀송한 것만 따가지고, 아, 요거까지 채취하고 저 물탱이는 패스할까 생각 중입니다. 자, <clears throat> 오, 뿌리. 아, 좋다. 얘들 돌기 없어요 아직. 요거 요거 하나만. 그리고 요거는 자, 자 돌려서 또 채취했습니다. 이렇게 깔끔하죠? 예? 인수형. <laughs> 인수형 고마워요. 날짜 인증 감사합니다. 자, 독사 산행 마치고 하산하고 있습니다. 이제 빗방울이 한 방울씩 떨어지고 있어요. 그래서 가방에 들어있는 능이 망가질까봐 얼른 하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laughs> 어제 어, 여름능이 뭐 어쩌고 악플 달았던 인수형 댓글 그거 삭제하지 마세요. 제발 그런 아무 근거 없는 댓글, 쓸데없는 댓글은 남기지 마세요. 수준 떨어져. 아무튼 저는 이 길로 하산을 해서 뭐 내일도 비 오고 모레도 비 오고 계속 비 온다고 하는데, 내일은 택배도 붙여야 되고 뭐 이것저것 뭐 할 일이 태산이네요. 또 금요일이라. 그러니까 내려가서 오늘은 푹 쉬고 이거 산행물 그동안 해놓은 거 정리 좀 하고 토요일 일요일은 푹 쉬어야겠어요. 자, 이 길로 하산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